태어나자마자 가장 잘 죽는 법. 이게 우리의 사명이야. 어떻게 하면 자식 앞에서 아버지답게 죽느냐, 어머니답게 돌아가느냐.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야. 까딱 잘못하면 자식들 앞에 우사당하고 늙어서 그냥 소대변도 못 가리고 자식들 앞에 창피를 당하고 말도 못하는 수치를 당하고 자식하고 철저히 원수가 되고 자식이 아우 두 번 다시는 부모님 못 모시겠다 이렇게 될 수가 있어. 그렇잖아요? 20년째 소대변을 못 가는 사람 있어 없어? 그런데 지금은 도우미들이 뭐 어디서 뭐 여성들이 해주잖아, 케어를. 옛날에 그런 게 되나? 전부 며느리가 못해. 자식이 해야 돼. 대단하죠? 며느리가 시아버지 막 소대변 가리고 이런 게 어려워. 그래서 옛날에는 그 자식이 봉양을 해야 되는데 그 어려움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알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자식 앞에 복 있게 죽느냐. 알겠죠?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나를 낳고 시골로 데려갔지? 서울서 나가 시골로 갔잖아. 시골 가서 우리 어머니가 돌아갈 때 그 모습이 내가 어린 나이인데도 그 모습은 떠오르죠? 떠오르는데 그 동네 사람들도 몇 사람이 그걸 봤어. 몇 사람이. 그래서 내가 다 이야기는 못해요. 못했는데 굉장히 그 특이하다는 거. 말을 하면 사람들은 그걸 못 믿어. 그러나 상당히 내가 오늘 아침에 오늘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지만 다 이야기를 해주면 이상해. 그래서 안 하는데 어쨌든 이 마지막 모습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우리는 딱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을 향해서 질주하는 거야. 시계로 보면. 그래 안 그래요? 근데 그 시간에 그 문제를 해결해야 돼. 그 죽음이라는 그 문제를 해결하고 죽어야 되는 거야. 참 신기하죠? 그럼 우리는 왜 사느냐? 잘 죽기 위해서 산다. 정말입니다. 이건 너지분화 해놓고 죽는 사람이 있어요. 자식도 안 찾아오고 저건 다른 여자한테 붙어가지고 뭐 엄마가 두세 명 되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래가지고 죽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그냥 완전 푸대접이야. 살아서도 푸대접. 대우를 못 받죠? 그럼 그게 죽음에 대한 아름다운 죽음에 대한 준비를 우리가 못한 사람이 대부분이야. 대부분 자식이 살아있는데도 엄마라고 부르지도 않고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않아. 그런 사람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최고의 성자는 자기가 죽을 때를 완벽하게 준비해야 돼.
맞죠? 그 절에 가면 스님들이 그냥 앉아서 이렇게 놀고 있는 것 같죠? 어떻게 하면 내가 훌륭한 상자를 둬가지고 그 훌륭한 상자가 나중에 나를 제대로 화장을 해가지고, 알겠죠? 이걸 만들어주느냐. 그게 뭡니까? 부도를 만들어주는 게 좋죠? 부도에다가 그걸 유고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절에다가 만들어주면 좋죠? 최고로 좋지. 예, 그런 상자를 얻기를 원해. 자기가 낳은 자식은 아닌데 항상 돌아갈 때까지 수발을 들어. 다 아픈 거, 뭐 모든 소대변이고 뭐고 다 상자가 다 해요. 우리 그래신의 옛날에 법정스님은 그냥 조용히 산속에 혼자만 있고 그러잖아. 좀 그랬죠? 그렇지만 돌아갈 때는 상자들이 못 움직이니까 옆에서 다 수발을 들어. 알겠죠? 그러니까 성녀들도 돌아가는 그 자체가 굉장히 고민이 많아. 자기가 절에 온 적이 없는 스님도 있어. 절에서 나와가 띠리 돌아다니다가 나중에는 자기가 마지막 가서 있을 절이 없는 거예요. 찾아가면 푸대집이야. 옛날 가보면 다른 사람이 자리 딱 차지하고 앉아있고 자기 자리가 설 자리가 없어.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노후 사후에 어떻게 된다는 거 뻔하잖아. 이름 없는 떠돌이 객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하늘궁 온 사람들은 복이 있나 없나? 있죠?